자, fx가 다음을 만족한다고 할 때 f 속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large fx는 small fx의 한 부정적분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조건 2에 보도록 하시면 요런 식을 받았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이 large fx를 마치 integral fx dx다 라고 생각해서 그 이후에 요 식이 써있다. Xfx 플러스 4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면 양변을 미분해야지 문제가 풀리겠죠. 선생님이 요놈 양변 미분할 건데요. 여기 곱하기 있으니까 곱의 미분법 사용해줘야겠습니다. 자, 조건 2를 양변 미분할게요. 그럼 좌변은 small fx가 될 거고 우변은 곱의 미분법을 사용하신다면은 fx 플러스 x f prime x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요놈은 플러스 12x 제곱에 요놈은 마이너스 2x가 되겠지. 이때 여기는 요 fx와 여기는 요 fx가 지워지죠. 요런 꼴의 풀이에서 양변 미분하면 지워지는 꼴이 나오는 건 여러분들에게 익숙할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x f prime x를 마이너스 12x 제곱에 마이너스 2x다 라고 해줄 수가 있겠지. 자, 그때 여기 있는 녀석을, 자, 플러스 2x죠. 자, 그때 여기 있는 이 녀석을 x로 다 나눠줍니다. 자, 그러면 f prime x가 마이너스 12x 플러스 2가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2로부터 우리가 fx를 찾는 거야. 여기에서 fx를 찾는 거라고. 그럼 마이너스 6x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되겠는데, 자, 이 적분상수 c는요, 조건 3으로부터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자, f2는 마이너스 24 플러스 4 플러스 c인데 얘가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걸로부터 우리는 c가 19라는 것을 찾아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fx가 마이너스 6x제곱에 플러스 2x 플러스 19다 라고 fx를 만들어줄 수가 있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서 f-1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정답은 11이 되겠습니다. 4번 골라주시면 되겠죠.